준비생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근데 지금 보시면 의식주 휴미락 이렇게 6개 분야에서 인수합병도 활발하게 하고 있고 또 자체적으로 엄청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례를 보면 현재 패션은 54개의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엄청납니다. 그리고 국내 패션 규모 현재 1위고요. 그 다음에 패밀리 레스토랑 매장수 현재 또 1위입니다. 주변에서 많이 보이시죠? 자연별곡, 뭐 애슐리 이런 거. 그 다음에 해외에서 마찬가지로 인수합병을 통해서 성장을 급속하게 지금 이루어가고 있는데 중국 전역에서 직영 매장만 지금 현재 5,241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상상이나 하셨습니까? 중국 시장 우리나라에게 앞으로 중요하죠. 이미 이렇게 진출을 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1980년도 창업이 된 회사인데 현재 이렇게 성장이 되어 있다는